6. 전투, 개시. 언제까지나 슬픔에 젖어 있을 수도 없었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쟁취해야 할 것이 있었다. 새로운 윤리, 아니 그렇게 말해도 위선 같다. 사랑, 그것뿐이다. 로자가 새로운 경제학에 의지해야만 했듯이 나는 지금 사랑 한 가지에 매달릴 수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것이다. 예수님이 이 세상의 종교가 도덕가, 학자, 권위자의 위선을 파헤치고 하나님의 진정한 애정이라는 것을 조금도 주저함 없이 있는 그대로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그 12 제자를 사방에 파견하려고 하실 때 제자들에게 가르친 말씀은 나의 이 경우에도 무관하지는 않다고 생각한다. 전대 속에 금, 은 또는 돈을 넣어 가지지 말라. 여행하는 배낭도 두 개의 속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가지지 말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내면 양을 이리 가운데 넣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뱀과 같이 지혜롭게 비둘기와 같이 온순하게 하라. 사람들에게 주의하라. 그들은 너희를 회당에 붙이고 매질하리라. 또 너희들은 나로 인하여 왕 앞에 끌려가리라. 그들이 너희를 끌어가면 무슨 말을 어떻게 할까 미리 걱정하지 말라. 해야 할 말은 그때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이 말을 하면 너희가 아니고 너희 안에서 말씀하실 너희들의 아버지의 성령이니라. 또 너희는 나의 이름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고 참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니 이 거리에서 핍박을 받거든 저 거리로 피하라. 너희는 잘 들으라. 너희가 이스라엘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오리라. 몸을 죽이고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몸과 영혼을 둘 다 지옥에 던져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하라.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려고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평화가 아니고 칼을 주려고 왔다. 나는 아들을 아버지와 맞서게 하고 딸을 어머니와 맞서게 하려고 왔다. 집안 식구가 바로 자기 원수이다. 아버지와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의 사람으로 어울리지 않는다. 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아니하면 내 사람이 될 자격이 없다. 자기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을 것이니라. 전투, 개시. 만일 내가 연애 때문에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완전히 지킬 것을 맹세한다면 예수님은 꾸중을 하실까? 왜 남녀 간의 연애는 나쁘고 사람 사이의 사랑은 좋은 것인지 나는 알 수가 없다. 같은 것 같다. 무엇인지 모르는 사랑 때문에, 연애 때문에, 그 슬픔 때문에 몸과 영혼을 지옥으로 멸망시킬 수 있는 자. 아, 나는 나 자신이야말로 그것이라고 주장하고 싶은 것이다.
외숙의 주선으로 어머니의 밀장, 이 밀장은 집안끼리만 모여 장례를 지내는 것을 말합니다. 어머니의 밀장을 이즈에서 지내고 본장은 도쿄에서 끝냈다. 그러고 나서 나오지와 나는 이즈의 산장에서 서로 얼굴을 마주쳐도 말도 하지 않는 이유 모를 서먹서먹한 끄림칙한 생활을 하였는데, 나오지는 출판업의 자본금이라며 어머니의 보석류를 몽땅 들고 나갔으며 도쿄에서 술 마시는 데 지쳐 빠지면 이즈의 산장으로 중병 환자나 되는 듯이 창백한 얼굴로 비틀비틀 돌아와서 자곤 한다. 어느 날은 젊은 댄스풍의 여자를 데리고 와서 아무리 철면피라도 약간은 겸연쩍은 듯 어물거리는 걸 보고, 오늘 나 도쿄에 다녀와도 괜찮아? 친구들에게 오랜만에 놀러가고 싶어. 이틀이나 사흘 밤만 자고 올게. 나오지가 집 좀 봐줘. 식사는 그분에게 부탁하면 되겠군. 나오지의 약점을 이용해서 말하자면 뱀과 같이 지혜롭게 나는 백에 화장품이란 빵 등을 넣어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그 사람과 만나기 위해서 상경할 수가 있었다. 도쿄 교외 쇼센 오키쿠보역 북쪽문에서 하차하여 거기서 20분 정도면 그 사람의 전후 새 주택에 당도할 수 있다는 것을 나오지에게 은근히 물어두었던 것이다. 찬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이었다. 오기쿠보역에 내리자 주위는 어둑어둑했다. 나는 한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붙들어 그 사람의 주소를 묻고 방향과 길을 지시받았으나 1시간 가까이 거리를 헤맸다. 맥이 풀리고 눈물이 나왔다. 그렇게 다니다가 자갈길의 도래받치고 게다끈이 끊어지고 어떻게 할까 머뭇거리는데 문득 오른쪽 두 채가 한 지붕으로 이어진 집중의 한 채에 밤눈에도 허옇고 희미하게 문패가 떠올라 보이는 게 우에하라라고 씌어진 것 같았다. 한쪽 발은 다비만 신은 맨발로 그 집 현관에 달려가서 잘 보니까 분명히 우에하라 지로라고 씌어 있었으나 집안은 어두웠다. 어찌할까 하고 순간 망설였으나 몸을 강물이라도 내던지는 심정으로 현관 격자문으로 다가가 실례합니다 하고 두 손끝으로 문의 격자를 어루만지며 우에하라님 하고 작은 소리로 속삭였다. 대답은 있었다. 그러나 그것은 여자의 목소리였다. 현관문이 안에서 열리고 갸름한 고풍이 풍기는 나보다 서너 살 연상인 듯한 여자가 현관 어둠 속에서 살짝 웃으며 누구십니까? 하고 묻는 그 말에는 아무런 악의도 경계도 없었다. 아닙니다. 저 하며 나는 나의 성명을 댈 기회를 놓쳐버렸다. 이 사람에게만은 나의 연모도 기묘하게 뒤가 캥기는 심정이었다. 으름으름 거의 비굴하게 선생님은 안 계시나요? 네 라고 대답하고는 딱한 듯 나의 얼굴을 보고 그래도 행선지는 대개 먼 곳에? 아니요 하고 우스운 듯 한쪽 손을 입에 대고 오기쿠보예요. 역전의 시리시라는 꼬치 안주집에 가시면 대개 그의 행방을 아시게 됩니다. 나는 뛰는 듯한 심정으로 네, 그렇습니까? 어머, 신발끈이 끊어져서. 권하는 대로 나는 현관 안으로 들어가 마루 끝에 걸터앉아 부인에게서 대용끈을 얻었다. 생각지 못했을 때 신발끈이 끊어지면 대용할 수 있는 편리한 것인데 그걸로 고치는 동안 부인은 양초에 불을 켜서 현관에 가져다 주며 공교롭게 전구가 둘 다 나가버렸어요. 요즘 전구는 어처구니 없이 비싸면서도 잘 끊어져서 못 쓰겠어요. 주인이 있었으면 사다가 바꿔 낄 수도 있겠는데 어젯밤도 그젯밤도 돌아오질 않아서 우리는 사흘밤 동전 한 입 없이 초저녁부터 잠자리에 들지요. 등등 진정 태평스럽게 웃으며 말한다. 부인의 등 뒤에는 12, 3살가량 되어 보이는 눈이 큰 좀처럼 남과 타협하지 않을 듯한 인상을 느끼게 하는 가냘픈 여자아이가 서 있었다. 즉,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이 부인과 딸은 언젠가는 나를 적이라고 생각하고 증오하는 일이 있을 게 틀림없다. 그걸 생각하니 나의 연정도 순식간에 깨져버리는 것 같은 생각이 들었다. 끈을 고쳐 신고 일어서서 손으로 탁탁 흙먼지를 털고 나니 고적한 감회가 무섭게 몸의 주위에 몰려 닥치는 것 같았다. 안방으로 뛰어 올라가서 깜깜한 어둠 속에서 부인의 손을 잡고 울어버릴까 하는 참을 수 없는 충동을 느꼈다. 그러나 문득 그 뒤에 오는 서먹서먹한 무엇라고 형언 못할 모래알을 씹는 듯한 그 뒷맛을 생각하고 억제하며 고맙습니다 하고 지나치게 정중한 경례를 하고 밖으로 나와서 찬바람에 날리며 전투 개시, 연모, 좋아, 애가 탄다, 정말 그리워, 정말 좋아해, 정말 애가 타. 그리우니 도리 없지, 좋아하니 하는 수 없어, 애가 타니 어쩔 수 없어. 저 부인은 확실히 드물게 보는 좋은 분, 그 딸도 예쁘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심판대에 선다 해도 조금도 자신이 가책받을 만큼 뒤가 캥긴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인간은 연애와 혁명을 위해 태어난 것이다. 하나님도 벌을 주실 리가 없다. 나는 손톱만큼도 나쁘지 않다. 정말로 좋아하니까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그분을 한번 만날 때까지는 이틀 사흘 밤 노숙을 불사하고라도 꼭. 역전의 시라이시라는 꼬치집은 곧 찾을 수 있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보이지 않았다. 아사게타니예요. 아사게타니 역의 북문으로 곧바로 가시면 그러니까 150m쯤 될까 철물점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오른쪽으로 한 50m쯤 가면 야나기야라는 조그만 요리집이 있어요. 선생님은 요즘 야나기야의 오스테시와 뜨거운 사이니까 정말 못 당해요. 역으로 가서 쇼센을 타고 아사게타니 역에서 내려 북쪽으로 150m, 철물점에서 오른쪽으로 50m, 야나기야는 조용했다. 금방 여러분이 함께 이제부터 니시오기의 지도리 아줌마께로 간다며 오늘 밤은 세운다고 하시던데요.
나보다도 더 젊고 침착하고 품위도 있고 친절한 이 사람이 오스테시라고 하는 그이가 열을 올리고 있는 상대인가? 지도리? 니시오기의 어디쯤? 암담하고 눈물이 나올 것 같았다. 내가 지금 미치지는 않았나 하고 문득 그런 생각이 든다. 잘 모릅니다만 니시오기 역에서 내려 남쪽 문에서 왼쪽으로 들어간 곳이라든가 하여튼 파출소에서 물으시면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아무튼 한 집으로는 끝나지 않는 분이니까 지도리에 가기 전에 또 다른 데 갔을지도 모르지만요. 지도리로 가보겠어요. 다시 되돌아서서 아사게타니 역에서 쇼센으로 다치가와 행을 타고 오기쿠보, 니시오키쿠보 역의 남문에서 내려 북풍에 시달리며 허둥거리다 파출소를 발견했다. 지도리의 방향을 묻고 가르쳐준 대로 밤길을 뛰다시피 해서 지도리라는 푸른색 등롱을 보고 서슴없이 문을 열었다. 토방이 있고 바로 이어서 6장 정도의 방이 있고 거기 담배 연기가 자욱한 곳에 10명쯤 되는 사람들이 커다란 술상을 에워싸고 와와 떠들어대며 주연을 벌이고 있었다. 나보다 젊은 아가씨가 셋 함께 자리를 하고 담배를 피우며 술을 마시고 있었다. 나는 토방에 선 채 그 자리를 훑어보고 발견했다. 그리고 꿈같이 생각되었다. 다르다. 6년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이다. 이게 저 나의 무지개 MC, 나의 삶의 보람인 그 사람인가? 6년. 봉두 남발은 옛날 그대로이지만 그것은 슬프게도 불거스레하고 바래고 엷어졌으며 얼굴은 누렇게 떠서 눈가는 붉게 짓무르고 앞니가 빠지고 늘 입을 오물오물거려서 한 마리의 늙은 원숭이가 등을 구부리고 방구석에 앉아있는 것만 같았다. 아가씨 한 사람이 나를 발견하고 눈으로 나의 존재를 우에하라 씨에게 알렸다. 그 사람은 앉은 채로 가느다란 목을 길게 늘이고 나를 보고는 아무런 표정도 없이 턱으로 올라오라는 시늉을 했다. 좌중은 나에게는 아무런 관심도 없는 듯이 여전히 떠들어대기만 했으나 그래도 조금씩 자리를 밀어내어 우에하라 씨 오른편에 내가 앉을 자리를 내주었다. 나는 말없이 앉았다. 우에하라 씨는 컵에 술을 가득 따라서 쥐어주고 자기도 한 컵을 따라서 들고 건배라고 목이 잠긴 목소리로 나지막하게 말했다. 두 개의 컵이 약하게 부딪혀서 쨍그렁하고 구슬픈 소리를 냈다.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하고 누군가가 말하자 그의 호응에서 또 한 사람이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하고 말하며 쨍그렁하고 소리나게 컵을 맞부딪히며 쭉 들이킨다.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하고 여기저기서 그 엉터리 같은 노래를 부르며 기세 좋게 컵을 맞부딪혀 건배하고 있다. 그러한 희롱조의 리듬에 가락을 맞춰 억지로 술을 목구멍에 퍼붓고 있는 것 같았다. 그럼 실례 하고 자리를 뜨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새로 들어오는 손님이 우에하라 씨에게 약간 고개를 숙여 보이고는 좌중에 기어앉는다.
우에하라 씨, 거기 말이야. 우에하라 씨, 거기 아 하는 곳 말이야. 그건 어떻게 형용하면 됩니까? 아, 아, 아입니까? 아, 아입니까? 하고 몸을 내밀며 묻는 사람은 분명 나도 그의 무대 얼굴이 기억에 있는 신극 배우 후지다였다. 아, 아, 지요. 아, 아. 지도리의 술값은 싸지 않다. 이런 식으로 말이야. 하는 우에하라 씨의 설명. 맨 돈 얘기뿐이에요. 하는 아가씨. 참새 두 마리가 1전이라는 게 비싼 겁니까? 라고 하는 젊은 신사. 한 푼도 남김없이 보상하지 않는다면 이라는 말도 있지. 혹자에게는 5탈렌트, 혹자에게는 2탈렌트, 혹자에게는 2탈렌트라는 지독하게 복잡한 얘기도 있고 그리스도 계산에는 꽤 섬세했어 라는 또 다른 신사. 더구나 그 사람은 술꾼이었어. 묘하게도 성경에는 술을 예로 든 얘기가 많다고 했더니 과연 보라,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비난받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 술을 마시는 사람이 아니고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 상당히 마시는 술꾼이었음에 틀림없어. 자, 한 대 주량은 되나? 또 한 사람의 신사. 그만 그만둬. 너희는 도둑의 겁을 먹고 예수를 구실로 내세우려 하는구나. 지혜짱 마시자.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하는 우에하라씨. 제일 예쁘고 젊은 아가씨와 컵을 탁 부딪혀 꿀꺽 마시고 입 귀로 술이 흘러 떨어져 턱이 젖고 그걸 자포자기한 듯 왈칵 손바닥으로 닦아내고 그리고 재채기를 대여섯 번 계속했다. 나는 살며시 일어나서 옆방으로 가서 환자처럼 창백하고 야윈 안주인에게 화장실을 묻고 다시 그 방을 지나가려고 하는데 아까 그 제일 예쁘고 젊은 지혜짱이라는 아가씨가 나를 기다리기라도 한 듯한 모습으로 서 있다가 시장하지 않으세요? 하고 친한 사이처럼 웃으며 물었다. 네, 하지만 난 빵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지만 하고 환자 같은 안주인이 힘겹게 다리를 옆으로 뻗고 앉아서 화로에 기댄 채 그렇게 말했다. 이 방에서 식사하세요. 저 술꾼들 상대하고 있으면 밤이 새도록 먹을 수 없으니까요. 지혜코도 함께 자, 어서 앉으세요. 어이, 기누짱 술이 없다 하고 옆방에서 신사가 소리친다. 네, 네 하고 대답하고 그 기누짱이라는 30세 전후로 보이는 멋있게 줄무늬 기모노를 차려입은 여급이 술병을 10개 정도 올려놓은 쟁반을 들고 부엌에서 나온다. 잠깐 하고 안주인이 그녀를 불러 세우고 여기에도 두 개만 하고 웃으며 그리고 기누짱 뒤편에 서재에 가서 우동 두 개만 빨리 배달시켜줘. 나와 지혜짱은 화로 곁에 앉아서 손을 쥐고 있었다. 방석 까세요. 추워졌네요. 한잔 하시죠. 안주인은 자기는 자기 차종에 따르고 다른 차종 두 개에도 술을 따랐다. 그리고 우리는 셋이 다 말없이 마셨다. 저분들 많이도 마시는군 하고 왠지 젖은 목소리로 말했다. 드르륵 하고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고 선생님 가지고 왔습니다 하는 젊은 남자의 목소리가 난다.
여하튼 우리 사장 완고하다니까 2만엔 달라고 졸라댔지만 겨우 만엔입니다. 수표인가? 하고 우에하라 씨의 쉰 목소리. 아닙니다. 현찰이에요. 죄송합니다. 아니야. 영수증을 쓰지. 건배하는 노래소리는 그러는 동안에도 끊이지 않고 계속됐다. 나오씨는? 하고 안주인은 정색을 하고 지혜짱에게 묻는다. 나는 질끔했다. 몰라요. 내가 나오씨를 지키는 사람도 아닌데. 하고 지혜짱은 낭패한 사람처럼 얼굴이 빨개졌다. 요즘 우에하라 씨하고 뭐 잘못된 일이라도 있었나? 여느 땐 항상 함께였는데. 라고 안주인은 침착하게 말한다. 댄스를 좋아하게 됐다나 봐요. 댄스 연인이라도 생긴 게죠. 나오씨는 술에다가 여자까지 좋아하니 손을 댈 수가 없어. 선생님의 가르침이신걸요. 그래도 나오씨는 더 질이 나빠요. 도련님 부스러기가 타락한. 나도 미소 지으며 말참견을 했다. 잠자코 있으면 이 두 사람에게 더 신뢰가 될 것 같아서였다. 제가 나오지의 누이예요. 안주인은 놀란 듯이 내 얼굴을 다시 뜯어보았으나 지혜장은 태연하게 얼굴이 많이 닮으셨는 걸 뭐 저 어두운 토방에 서 계시는데 난 깜짝 놀랐어요. 나오씨인가 하고. 네, 그러셨구먼요. 하고 안주인은 말투를 고치고 이런 누추한 곳에 다 오시고 그래서 우에하라 씨하고는 이전부터 네, 6년 전에 한번 만났는데 말을 더듬거리고 고개를 숙이니 눈물이 나올 것 같았다. 늦어져서 죄송합니다. 여급이 우동을 들고 왔다. 드시죠, 식기 전에. 라고 안주인이 권했다. 잘 먹겠습니다. 우동에서 올라오는 김속에 얼굴을 파묻다시피 하고 후룩후룩 우동을 먹으며 나는 이제야 살아있는 고적함의 극한을 맛보고 있는 듯 했다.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하고 낮은 목소리로 웅얼거리며 우에하라 씨가 이쪽 방으로 건너와 내 곁에 털썩 책상다리로 앉으며 말없이 커다란 봉투를 안주인에게 건넸다. 이걸로 어물어물 나머지를 씻어넘기면 안 돼요. 안주인은 봉투 속을 볼 생각도 하지 않고 긴 화로 서랍에 집어넣으며 그렇게 웃고 말했다. 가져올게. 나머지는 내년이야. 저렇다니까. 1만 엔. 그것만 있으면 전구를 몇 개나 살 수 있을까? 그것만 있으면 나도 1년쯤 편안하게 살 수 있다. 아, 이 사람들 어딘가 잘못되어 있다. 그러나 이 사람들도 나의 연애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라도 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가 싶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아무렇게라도 끝을 볼 때까지 살아야 한다면 이 사람들이 끝을 볼 때까지 살아려고 애를 쓰는 모습도 노상 미워만 할 수 없지 않을까. 살아가는 일, 살아가는 일. 그건 어쩌면 이토록 숨이 막히는 사업일까.
하여튼 말이야, 옆방의 신사가 말한다. 이제부터 도쿄에서 생활해 가려면 말이야, 경박하기 짝이 없는 인사를 태연하게 할 수 있어야 해. 현재의 우리들에게 중후하다느니 성실하다느니 하는 그런 미덕을 요구하는 것은 목매단 사람 발 잡아당기는 격이지. 중후, 성실, 개에게나 주어. 그걸로 살아갈 수는 없지 않나 말이야. 만일이라도 말이야, 경박한 인사를 가볍게 할 수 없다면 길은 세 개밖에 없어. 하나는 귀농, 하나는 자살, 또 하나는 계집의 끄나풀이야. 그 어느 것도 못하는 슬픈 놈에게는 하다못해 최후 유일의 수단은 하고 다른 신사가 말한다. 우에하라 지로에게 달라붙어서 술 마시기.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잘 곳이 없는 게 아니야? 하고 우에하라 씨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저요? 나는 자신에게 대가리를 바짝 지켜든 뱀을 의식했다. 저기. 나는 그와 흡사한 감정을 맛보며 몸을 움츠렸다. 모두 한 방에서 잠잘 수 있어? 추울 텐데. 우에하라 씨는 나의 분노 따위 아랑곳 없이 주절거린다. 무리죠. 안주인이 말참견을 하며 가엾어요. 채. 우에하라 씨는 혀를 차고 그럼 이런데 안 오면 돼. 나는 잠자코 있었다. 이 사람은 분명히 나의 그 편지를 읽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나를 사랑하고 있다고. 나는 그 사람의 말의 분위기에서 재빨리 알아차렸다. 도리 없군. 후쿠이 시내 집에라도 부탁해볼까? 지혜장 데려다 주지 않겠어? 아니, 여자만 가면 도중에 위험하겠군. 에이, 성가시군. 아주머니, 이 사람 신발 살짝 부엌으로 갖다 놓아요. 내가 데려다 주고 올게. 밖은 깊은 밤인 듯 했다. 바람은 약간 가라앉았으나 하늘에는 별이 빛나고 있었다. 우리는 나란히 서서 걸었다. 저 여러 사람과 함께라도 잘 수 있었는데 우에하라 씨는 졸린 듯 음 이라고만 했다. 둘이만 있고 싶었죠? 그렇죠? 내가 그렇게 말하고 웃었더니 우에하라 씨는 이래서 곤란해 라며 입을 일그러뜨리고 쓴웃음을 지었다. 나는 내가 무척 귀여움을 받고 있음을 몸에 스미도록 의식했다. 술을 무척 많이 마시는군요. 날마다 그래요? 그럼 아침부터야. 맛이 좋아요, 술이? 맛없어. 그렇게 말하는 우에하라 씨의 말에 나는 어쩐지 소름이 끼쳤다. 이런 통 못해. 무얼 써도 허무하기만 하고 그리고 그저 슬퍼서 어쩔 수 없어. 생명의 황혼, 예술의 황혼, 인류의 황혼, 그것도 비위에 거슬려. 유토리로? 나는 거의 무의식적으로 그걸 말했다. 아, 유토리로. 아직도 살아있는 모양이야? 알코올의 망자, 시체야. 최근 10년간 그의 그림은 야릇하게 속되어서 모두 못 쓸 것뿐이야.
유토리로만이 아니겠죠. 다른 마이스터들도 모두. 그래, 쇠약이야. 그러나 새로운 새싹도 싹이 크지 못한 채 쇠약하고 있어요. 서리, 프로스트, 온 세상에 서리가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우에하라스는 나의 어깨를 가볍게 끌어안았고 나는 그의 외투 소매에 쌓인 것 같이 되었으나 나는 거부하지 않고 오히려 딱 달라붙어서 기대어 걸었다. 길가의 수목의 가지, 잎새 하나도 남지 않은 가지, 그게 밤하늘을 예리하게 찌르고 있었다. 나뭇가지란 아름다운 거로군요. 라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혼자말처럼 중얼거렸더니 꽃하고 새까만 가지의 조화가 라고 그가 약간 당황한 듯 말했다. 아니요. 난 꽃도 잎도 싹도 아무것도 붙어있지 않는 저런 가지가 좋아. 저래 보여도 틀림없이 살아있죠. 마른 가지와는 달라요. 자연만은 쇠약하지 않는다는 건가? 그러고는 재채기를 계속해서 몇 번이나 했다. 감기 드신 게 아니에요? 아니, 그게 아니야. 실은 이것이 나의 기백인데 말이야. 술의 취기가 포화 상태에 도달하면 당장 재채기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취기의 바로미터 같은 거지. 연애는? 음? 어떤 분인가 계세요? 포화점까지 진행된 분이? 뭐야, 놀리면 못 써. 여잔 다 같아. 복잡해서 싫어. 기로친 기로친 슐슐슈. 난 실은 한 사람 아니 반 사람쯤 있어. 편지 보셨어요? 보았지. 답장은? 난 귀족이 싫어. 무언가 참을 수 없는 오만한 데가 있어. 가즈코씨 동생 나오지도 귀족으로서는 좋은 사람이지만 때때로 문득 서로 융합되지 않는 건방진 게 보인단 말이야. 난 시골 농부의 자식이거든. 이렇게 시냇가를 걷고 있으면 반드시 어린 시절 고향 개울에서 붕어를 잡고 송사리를 건지던 일이 생각나 견딜 수 없는 심정이 되곤 하지. 어둠 속에서 잔잔한 흐름소리를 내는 개울을 따라 우리는 걷고 있었다. 그래도 당신네 귀족은 그러한 우리의 감상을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경멸까지 하고 있어. 투르게네프는 그 자식은 귀족이야. 그래서 싫은 거지. 그렇지만 사냥꾼의 일기는 그것만은 약간 좋더군. 그건 농촌 생활의 감상? 그 자식 시골 귀족이라는 정도로 타협할까? 나도 지금은 시골 사람이에요. 밭을 갈고 심어요. 시골의 가난뱅이. 지금도 내가 좋은가? 난폭한 어조였다. 내 아기를 갖고 싶은가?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바위가 떨어져 내리는 듯한 기세로 그 사람의 얼굴이 다가오고 다짜고짜 나는 키스를 당했다. 성욕의 냄새가 풍기는 키스였다. 나는 그 키스를 받으며 눈물이 났다. 굴욕의 분노의 눈물과도 흡사한 씁쓸한 눈물이었다. 눈물이 한없이 눈에서 흘러내렸다.
또 둘이서 나란히 걸었다. 실례했어. 반해버렸어. 그 사람은 그렇게 말하고 웃었다. 그러나 나는 웃지 못했다. 미간을 찌푸리고 입을 오므렸다. 도리가 없다. 말로 표현한다면 그런 느낌이었다. 나는 개타를 끌면서 황량하게 걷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실례했어 라고 그 사람은 또 그렇게 말했다. 갈 때까지 갈까? 비위상해요. 이 자식. 우에하라 씨는 내 어깨를 툭툭 주먹으로 치고 또 크게 재채기를 했다. 후쿠이 씨 댁에서는 이미 모두 잠든 모양이었다. 전보요, 전보, 후쿠이 씨 전보요. 큰 소리로 외치며 우에하라 씨는 현관문을 두드렸다. 우에하란가? 집안에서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그렇다. 프린스와 프린세스가 하룻밤 숙소를 부탁하러 왔다. 이렇게 추우면 재채기만 나오고 모처럼의 사랑 행각도 코미디가 다 돼버린다. 현관문이 안에서 열리고 제법 나이가 든 50을 넘은 듯한 머리가 벗겨진 자그마한 체구의 남자가 야한 파자마를 입고 야릇하게 수줍은 듯 웃는 얼굴로 우리를 맞아주었다. 부탁해. 우에하라 씨는 한마디 하고는 망토도 벗지 않고 자기 집에 들어가듯 집 안으로 들어섰다. 아뜰리에는 추워서 안 돼. 2층을 빌려주게. 자, 이리 와요. 내 손을 잡고 복도 끝의 계단을 올라가서 어두운 방으로 들어가 방 구석의 스위치를 탁 눌렀다. 요리집 방 같아요. 벼락부자 취미지. 그러나 저 엉터리 화가에겐 지나칠 정도지. 아군이 터서 재앙에도 끄떡없었지. 이용하지 않고 어쩌랴. 자, 어서 자야지, 자야지. 자기 집처럼 벽장에서 제멋대로 이부자리를 꺼내어 깔고 여기서 자라고 난 가겠어. 내일 아침 모시러 오겠습니다. 화장실은 아래층 계단 바로 오른쪽이야. 쿵쿵쿵쿵 계단을 굴러떨어지듯 시끄럽게 내려가더니 조용해졌다. 나는 스위치를 돌려 불을 끄고 아버지가 외국에 가셨다가 선물로 사온 감으로 만든 비로도 코트를 벗고 오비만 끄르고 옷을 입은 채 자리에 들어갔다. 피로해 있는 데다가 술기운이 겹쳐서인지 몸이 나른하여 금세 잠이 들었다. 어느 길에 그 사람이 내 곁에 누워 있었고 나는 한 시간쯤이나 필사적인 저항을 했다. 문득 가엾은 생각이 들어 저항을 포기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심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런 셈이지. 당신은 건강을 해치고 계시죠? 각혈을 하셨죠? 어떻게 아나? 실은 일전에 제법 지독하게 했지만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과 같은 냄새가 나는걸요? 죽을 셈 치고 마시고 있어. 살아있는 게 슬퍼서 어쩔 수 없단 말이야. 쓸쓸하다느니 고적하다느니 그런 여유가 있는 것이 아니고 슬픈 거야. 음산한 탄식의 한숨이 사방벽에 들려올 때 자신들만의 행복이 있을 수 없지 않아? 자신의 행복도 광명도 살아있는 동안에는 결코 없다는 것을 알았을 때 사람은 어떤 심정이 될까? 노력? 그따위 것은 다만 굶주린 야수의 밥이 될 뿐이야. 비참한 사람이 너무 많아. 비위상하나? 아, 아니요. 연애만 그게 아니지. 그건 가즈코 씨의 편지가 맞아.
나의 연애는 사라져버렸다. 날이 밝았다. 방이 희미하게 밝아지고 나는 곁에서 잠들어 있는 그 사람의 자는 얼굴을 차근차근히 들여다보았다. 얼마 후면 죽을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었다. 지친 얼굴이었다. 희생자의 얼굴, 귀중한 희생자. 내 사람, 나의 무지개, my child. 미운 사람, 교활한 사람. 이 세상에 다시 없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얼굴같이 보였다. 사람이 다시 소생해 온 것처럼 가슴이 두근거려 나는 그의 머리를 쓸어 올려주며 내 쪽에서 키스를 했다. 슬프고 슬픈 연애의 성취. 우에하라 씨는 눈을 감은 채 나를 끌어안고 삐뚤어져 있었던 거야. 난 농부의 자식이니까. 이젠 이 사람에게서 떨어지지 말자. 난 지금 행복해요. 사방벽에서 탄식의 소리가 들린다 해도 나의 지금의 행복감은 포화쯤에 이르고 있어요. 재치기가 나올 정도로 행복해요. 우에하라 씨는 후후하고 웃으며 그러나 이미 늦었어. 황혼이야. 아침이에요. 동생 나오지는 그날 아침에 자살했다.